톡팟에서 들려주는 마이스토리 레터.
이천십이 년 한 해에는 고수님들에 비하면 수익률도 별거 아니고 원금이 작으니 보잘것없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래도 원금의 사백이십 퍼센트 수익으로 마감했으니 자신있게 성공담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도 시장 앞에 서면 두려움이 앞서는 건 사실이네요. 십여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욕심을 버려라, 심법이 기법이다, 마인드가 중요하다, 심리에 휘둘리지 마라. 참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많이 까먹고 또 많이 벌었고요. 그런데 잘 모르겠더군요. 벌어도 잃어도 잘 모르겠더란 말입니다. 무엇 때문에 벌고 또 잃었으며 어떻게 벌고 또 어떻게 잃었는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욕심이 문제가 아니라 조급함이 문제고 자신감과 과신의 차이를 모르는 마음에서 과욕이 잉태되는구나. 그동안 운이 좋았구나 라고 생각하며 이천십이 년을 맞이하고 약간 사두었던 종목에서 상한가. 테마주 몇 개에서 대박. 단타로 이 주 만에 백 퍼센트 수익. 큰 돈이 들어갔던 종목에서는 삼백 퍼센트 수익. 하지만 정말 소액이 들어갔던 종목 여러 개는 전부 하한가. 그래도 소액이라 총 금액 대비 손실은 매우 적었죠. 저는 이렇게 이천십이 년을 마감했습니다. 성인군자처럼, 부처님 가운데 토막처럼 욕망이 욕심이 버려야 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이 바닥에 머무를 이유가 없습니다. 마치 욕심을 버리고 해탈해야만 수익이 날 것처럼 얘기하는 많은 분들의 말씀. 갖지 못한 자가 가질 수 없는 것에 대한 동경이 낳은 담론이자 자유의 흔적이라 생각합니다. 추세 이평, 배울 것도 많고 알아야 할 것도 많지만 결국 모든 건 시간, 가격, 거래량. 이 세 가지의 변수와 조합이라고 생각하죠. 한 가지 더 있지만 그건 저한테만 해당되는 또 하나의 변수고요. 욕심은 갖되 과욕을 경계하고 자신감을 잃지 않으면서도 과신하지 마시고 겸손하게 시장에 맞춰 한 발 한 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